아, 지금 이 어, 태화강 하상 퇴적토 준설은 내년도 한 초월 일월 십오일까지 이게 저희들이 옛 그 이천십육 년 그 태, 태풍 그 차바 때문에 그 이 그, 그 강에 보였던 저 상류 지역에 있던 어, 준설 그 퇴적토가 쌓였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그 뭐 철거 이게 지금 물 흐름이 원활하지 못해 가지고 태화강에 어떤 영향, 수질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거 지금 퇴적토를 준설을 하는 겁니다. 근데 그게 전부 다 준설하는 게 아니고 그때 차바 때문에 발생한 양만큼만 저희들이 준설을 하는 겁니다. 심을 체크를 해보니까 여기는 하나도 없었고 저 뒤에는 이게 쇄굴이 돼가지고 저 한 육 미터, 팔 미터, 육 미터 정도 지금 저쪽에는 그 쇄굴이 돼 있어요, 지금. 저 반대편에는. 그래서 물 흐름이 저쪽 한쪽으로 밀리기 때문에 지금 이쪽으로 완화를 시킨 게 유속 흐름을 완화하게 원만하게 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.
강에 있는 이런 모래톱들은 어, 잠수성 오리나 또 수면성 오리들이 이렇게 쉬어가는 그런 휴식처 역할도 하고요. 특히 또 도요새라든지 다리가 짧은 그런 수면성 오리들한테는 섭식할 수 있는 그런 취식 지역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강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흐르면서 그 흐름에 따라서 생긴 그런 이런 모래톱들이 어, 그쪽에서 이렇게 바지락도 만들어지고 먹을 것들이 생기니까 당연스럽게 이렇게 오리들이나 물새들이 이렇게 찾아오는 그런 공간인데요.
현재처럼 이렇게 어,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모래톱이 다시 만들어지려면 또 수십 년의 시간이 더 필요할 것이다 보여집니다. 어, 자연스럽게 만든 이 모래톱이 어, 태화강의 그런 생물 다양성도 높이고 또 우리 지나가는 시민들이 자연스럽게 자연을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유일한 그런 공간들인데, 어, 매번 이렇게 하천 정비나 하천의 어떤 그런 공사가 진행될 때 하천 심의위원회를 통해서 이렇게 전문가들의 자문을 좀 얻도록 되어 있습니다. 되어 있는데 그런 그 자문기구를 통해서 이렇게 공식적으로 또 이렇게 전문가들의 자문 결과를 어떻게 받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이 하천을 건들 때 사전에 관계기관이나 그런 단체의 자문을 받아서 어느 정도 필터링이 되고 또 보완 조치가 이렇게 만들어진 차원에서 이렇게 좀 진행이 되는데 그런 과정들이 좀 없어졌다는 부분에서 많이 아쉽다 보고 있습니다.
원래는 자연사면이 사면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이제 퍼올리다 보니까 이 부분이 이제 여기가 이제 퍼올리다 보니까 직각으로 이렇게 파져버리는 부분인데, 이 노면이 새로 만들면서 이제 다시 정리가 될 부분인데 드러내면서는 이 부분이 예.